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물건 분석 많이 기다리고 계셨죠? 저는 일주일 중에 오늘 처음으로 집에 의자에 앉아봅니다. 너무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고요. 지금 몸이 막 전국을 왔다 갔다 하니라고 <laughs> 저도 정신이 없습니다. 또 언제 또 이렇게 바쁘게 한번 지내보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올해는 바쁘게 지내기로 결정했으니까 제 몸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몸무게가요 5kg가 빠졌어요. 날씨가 더운데 너무 많이 이동해서 그렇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요, 청정 자연환경 대지 242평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매물 땅 모양은요 이 땅이고요. 지금 위쪽으로도 지금 지반이 잘 내려오지 않게끔 도로 때문에 잘 다져져 있고요. 이 땅은 사방으로 도로가 이어져 있습니다. 지적도상에는 이쪽 위쪽하고 아래쪽만 도로가 있는데 실제 현황도로는요 옆에도 있고 여기 이쪽도 도로가 있어요. 이 토지 위에는요 지금 작은 원룸식으로 된 농막 같은 것이 지금 위에 앉혀져 있고요. 앞에 보면은 장독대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농막하고 장독대는 매각에서 제외고 이 토지 242평만 매물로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아 보이지 않나요? 인근의 청정 자연환경 지역이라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위치에 있는 곳입니다. 자, 한번 그러면은 매물 가보겠습니다. 위치가 어디냐? 오늘은요 경북 문경시 가은읍 저읍리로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괴산 IC예요. 그리고 여기가 연풍 IC예요. 여기가 그리고 문경새재 IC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일단 확대를 해서 보면요, 문경새재 IC 위쪽에 보면 문경버스터미널이 있네요. 우리는 이 문경새재 IC에서 아래쪽입니다. 그리고 행정관할 여러분들이 마트에 가야 될 곳은 여기 보면은 가온읍, 가온입니까? 가은읍 행정복지센터. 여기 주변에 이렇게 천이 흐르고 있어서요. 환경은 정말 좋다. 그런데 오늘은 읍내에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안쪽에 이렇게 정말 보이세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온 천지 사방으로 멋진 산들이 둘러싸여 있는 그곳의 동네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께 여기 반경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여기 대강 해볼게요. 문경새재까지는 반경 9.25km, 그리고 여기 가온 행정복지센터까지는 4.2km 대강 정도 됩니다. 이거 감안하시고요. 오른쪽에는 점촌이에요. 점촌. 여기 보면은 점촌 합장 IC라고 있죠. 문경시청이 이쪽에가 있네요. 자, 일단 이 땅은 나가서 들어가는 길이 이쪽에서는 못 들어가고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 가온읍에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야 되는 그런 형태의 땅입니다. 그거 참조하시고요.
자, 여기 일단 보면은 이렇게 이 길을 따라서 마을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마을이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Road view로 한번 보면요. 여기서 조금 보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일단 여기 이렇게 클릭해서 보면요. 주변에 지금 새 집들이 한두 채씩 들어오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구획이 점점 이렇게 어떻게 해요? 집을 짓게 하기 위해서 구획이 지금 터가 닦아지고 있는 모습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터도 닦아지고 있고 뭔가 건물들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새 집들도 있어. 이렇게 천을 따라서 군데군데 새 집들이 있으니까 이 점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또 위쪽으로 올라가서 보면 여기 인근도 여러분 새 집이 있어요. 보면은 여기도 지금 집이 새로 들어왔죠. 그죠? 그런데 여기는 온 천지 새 집만 있는 게 아니고 새 집과 헌집이 혼재해 있는 그런 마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땅 한번 본권 토지 한번 보러 올까요? 자, 이 본권 토지는 아래쪽은 조금 낮고 위쪽은 조금 높고, 여기도 지금 집이 있네요. 여기도 지금 집이 새 집인 것 같고요. 자, 본권 토지는 어떤 거냐 그러면 여기 작은 아까 농막 같은 것이 있고 이 땅 전체가 기거든요. 보이시나요? 이 땅 전체 이렇게 이렇게, 이건 아래쪽에서 본 겁니다. 여기 위쪽과 아래쪽인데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 여기 보면은 지금 현재 도로 위쪽에 어떤 튼튼하게 쌓아져 있지 않게 보이는데요. 감정평가 사진을 보면은 도로를 잘 구역을 정리해서 여기가 튼튼하게 쌓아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따 제가 감정평가 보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땅 어때요? 네, 이쪽으로도 도로가 있고 여기도 도로가 있고 아래쪽에도 도로가 있고 이렇게 뺑 둘러 도로가 있어요. 자, 이쪽으로 가서도 한번 볼까요? 이쪽으로 가서 보면, 자, 여기 보시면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도로 있는 거 확인되시죠? 여기 이쪽으로 또 가서 볼까요? 아, 여기 천막, 아까 천막 어디 있었어? 아, 천막이 아니죠. 농막 아래쪽으로 이렇게 도로 내려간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아래쪽에서도 한번 볼게요. 여기 아래쪽은 여기서 보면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보면 여기가 지금 아래쪽인데 여기가 농막이 있고 진입로는 지금 여기에서 올라가고 어디든 들어가도 상관이 없죠. 여기가 지금 여기는 아래쪽보다는 살짝 높고 위쪽보다는 살짝 아래인 그런 대지인데 위에 이렇게 감나문지 나무가 있고 그리고 농막이 있다. 자, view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 환경이 저기 축사가 있는지 없는지 그건 환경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242평이면 집 짓고 놀이터 짓고 그러고도 남을 그럴 토지예요. 그러니까 현장 가서 여러분들이 나머지 것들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정평가 볼게요.
경상북도 문경시 가은읍 저음리에 416, 이렇게 대지가 지금 두 개거든요. 근데 두 개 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436제곱미터, 367제곱미터. 그리고 위에 436은 2964만 8천원, 밑에 것은 2275만 4천원. 제시의 건물 및 장독대는 감안한 평가금액이라 그럽니다. 아까 제시의 건물 농막 같은 게 하나 있었고 장독대 있었죠. 이거 감안해서 평가해가지고 총 5240만 2천원, 5240만 2천원인데 위에 지상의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입니다. 자, 그리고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요. 사다리형 토지로 동하양 완경사지대고 지상에 무허가 주택이 소재하고 있다 그럽니다. 서측으로 약 4m, 북동측으로 약 3m 포장도로에 접하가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 제시의 건물, 기역 및 장독대가 소재하고 있다는 걸 감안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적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지적도상 도로는 이렇게도 있었고 이렇게도 도로가 있습니다. 근데 현황 도로가 또 어떻게 있었어요? 이렇게도 도로가 있고 이렇게도 도로가 있고 이 필지에 아까 기역 뭐가 있었습니까? 단층 판넬 주택 12.5평, 약 4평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원룸이 안에 하나 조그맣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역이 있고, 그래서 이건 나중에 낙찰 받으시면 매각에서 제외니까 협상하셔야 될 그런 물건입니다. 자, 여러분 이 땅이에요. 지금 여기 잘 정리된 거 보이십니까? 여기 옹벽 보이시죠? 옹벽을 멋지게 지금 잘 쌓아놨고 이 토지예요. 그리고 아래쪽에서 보면 옹벽 쌓아진 모습 보이죠? 그리고 이 토지입니다. 깨끗이 지금 평지처럼 잘 다듬어, 앞전에는 로드뷰 상위로는 다져져 있지 않았는데 제시의 건물 기역 그리고 장독대가 지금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밖에 수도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뒤에서 보니까 여러분 에어컨도 있고 다 있었어요. 그 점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서는 안 보이는데 road view를 저기 뒤쪽에서 한번 봐드릴까요? 여기에서 뒤쪽에서 보면요. 이렇게 돌려서 보면은 뒤쪽에 여기 에어컨 실외기 그리고 전기 들어와 있는 것까지 다 보이시죠? 그러니까 혼자나 이렇게 부부나 가서 TV까지 지금 설치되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먹고 자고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여기 가서 이제 집 짓고 할 때는 그건 이제 추후의 문제니까 일단 사면 뭔가 행위를 뭔가 한번 해볼 수 있는, 가서 잠잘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토지 등기 먼저 416-3 436제곱미터 단독 소유이고요. 압류, 가압류 말소됩니다. 얼굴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깨끗한 등기 갖고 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번 필지예요. 4번 필지 367제곱미터 단독 소유고요. 압류, 가압류 전부 말소됩니다. 그리고 을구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 두 필지 다 깨끗한 등기 갖고 올 수 있습니다. 이 필지는요, 제가 지적도 보고 다시 말씀드릴까요? 여기 보면은요, 먼저 큰 3필지만 보여드릴게요. 436제곱미터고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좀 더 크게 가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크게 가서 보여드리면 여기 보시면 여기 416-3 그리고 416-4 두 필지인데요. 확대해서 보면 아래쪽에도 도로가 있고 위쪽에도 도로가 있고 이쪽으로도 도로가 있고 여기 경계 지역에도 도로가 있습니다. 자, 이 토지는요, 여러분 합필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왜냐 그러면 이쪽에도 100평이 넘고 이쪽에도 100평이 넘기 때문에 여러분 만약에 내가 상황이 안 된다 싶으면 낙찰받고 한 필지를 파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합필을 해버리면 못 팔겠죠. 그러니까 이 필지는 합필을 하지 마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상황에 따라서 한 두 필지를 다 쓰던지 안 그러면 한 필지만 팔던지 그렇게 하셔도 좋고요. 여기 기억이 제시의 건물이 있었잖아요. 여기를 기존 소유주한테 파셔도 괜찮고 나는 이쪽만 쓰셔도 괜찮아요. 왜냐 그러면 이쪽이 더 컸거든요. 평수가 괜찮으니까 집 짓기 충분히 남는 그런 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 설명드렸죠. 제가 뭐 설명 안 드린 게 또 있을까요? 다 설명 드렸으니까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청정자연환경 대지 242평 여러분 이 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2021-11277-001 공매로 진행하고요. 온비드 입찰입니다. 2022년 9월 19일에서 21일까지 입찰 기간이니까요. 낙찰 입찰 가격은 5240만 2천원인 100%에 진행합니다. 입찰 가격은 여러분이 현장 가서 보고 결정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딱 저거 내 거다 라고 하고 싶은 분들은 가자마자 감이 옵니다. 뜨뜻미지근한 느낌 그런 거 여러분 거 안 돼요. 여러분들 현장 가보셔야 그런 느낌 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